시간이 없어 뉴스를 잘 못 보는 분들,
가정일이 바빠 뉴스를 잘 못 챙겨보시는 가정주부 여러분들,
일주일간의 지역 소식을 한 방에 전달해서 드리는 뉴스 세븐입니다.
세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야, 오늘 기분이 너무 좋은 게 왜냐하면요, 이곳이 어디냐면 저희 안동 하회구곡의 시발점이고요.
네. 이곳이 네.
그리고 한국 건축사의 백미로 꼽히는 바로 병산서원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네.
병산서원이 어떤 곳이에요?
아, 병산서원 굉장히 중요한 곳입니다.
네, 중요한 곳이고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세계 유네스코에 바로 우리 안동에 있는 하, 하, 지금 병산서원과 그리고 도산서원이 바로 또 등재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저희도 또 이렇게 또 오늘 또 좋은 공기 쐬러 병산서원 앞까지 오셨는데 또 어떻게 아침 식사를 하셨나 모르겠어요.
음. 네. 그러게요. 아침 식사 하셔야죠.
아침 식사 꼭 하셔야 됩니다.
네.
아침은 건강입니다. 이 캠페인은요, 주식회사 니껴바이오 농업회사 법인과
마이팜 농업회사 법인!
드디어 하나 더 들어왔어요.
드디어, 네, 됐습니다.
<laughs> 좋아 좋아. 여러분들의 많은 후원과 관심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침 식사 꼭 하시고요. 자, 오늘 첫 번째 뉴스 바로 이 병산서원과 관련된 뉴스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네, 병산서원 이제 얼마 전이었죠. 며칠 전이었어요. 칠월 육일 한국 시간으로 칠월 육일 여덟 시 이십 분에 네, 세계 유산에 등재된 아주 기쁜 날이었습니다.
네. 어, 한국 시간으로. 그렇죠. 맞아요.
아제르바이잔 바쿠에서 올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십일까지, 칠월 십일까지 열리는 제사십삼 차 유네스코 세계유산위원회에서 한국의 서원들이 등재됐습니다.
네. 네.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병산서원하고 도산서원이 등재됐고 또 타 지역에도 뭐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네, 소수서원, 옥산서원, 뭐 필암서원, 무성서원, 도남서원, 남계서원 등 아홉 개가 지정이 됐는데 그 중에도 자, 안동이 또 되게 중요한 게 이천십 년도에 하회마을, 이천십오 년 유고 책판, 그리고 작년에 봉정사, 이어서 올해 또 등재가 됐어요.
이야. 네. 네. 그렇죠. 네. 봉정사. 우와, 대단한 거예요.
네, 정말 대단한 겁니다. 그리고 아직 하나 더 남았어요. 안동은 한 발 남았습니다.
뭐가, 뭐가 남았어요?
하회 별신굿 탈놀이가 지금 인류 무형 문화유산에 이제 등재가 되려고 지금 노력 중인데, 어, 그리고 또 그거 학습도시까지 지금 됐잖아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안동 지금 끝이 없습니다. 지금 유네스코랑 굉장히 친해요.
야, 파도 파도 끝이 없다.
네.
근데 제가 지금 집중이 안 되는 게 뭐냐면요, 여러분들한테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겠는데 이 앞쪽에, 저희 앞쪽에 진짜 병풍처럼 멋진 전경이 펼쳐져 있어요.
네. 네. 아, 그럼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뉴스에 집중이 안 되는데 <laughs> 그래도 또 우리 안동에서 많은 분들이 또 지금 저희가 있는 이 병산서원에 깜짝 놀랐어요.
네.
오자마자 지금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쳐다보고 계시는데 꽤 많아요 지금.
어, 많으세요, 좀. 네, 저쪽 반대편에. 네.
예, 야, 너무 많아가지고 아유, 죄송합니다. 잠깐만 찍고 갈게요. 예, 죄송합니다.
네.
예, 시끄럽죠? 죄송합니다. 그래도 뭐 이게 우리도 좋은 걸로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소식을 들려드리니까 참 좋고, 앞으로도 더 많은 보석을 캐서 우리 안동을 빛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어, 유네스코 관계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Thank you, 유네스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
우리 안동시가요, 찾아가는 복지 상담 창구를 운영합니다. 어, 복지 궁금증을 찾아가서 자세히 알려드리는 거죠.
음.
우리 안동시가요, 칠월부터 다양한 복지 서비스 정보 제공을 위한 찾아가는 복지 상담 창구를, 창구를 운영 실시합니다. 기존 소외계층을 중심으로 복지의 사람이 중심인 사회 안전망, 그리고 개념의 또 복지 패러다임이 전환되면서 복지에 대한 시민들의 궁금증들이 너무 많거든요.
음. 네. 네.
이런 것들을 한 방에 가서 풀어드리는 거예요.
음.
저희가 일주일 소식을 전달해 드리는 것처럼 엄청 좋은 거예요.
네. 네.
왜냐하면 대부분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디지털 방식으로 제공이 됐었는데, 이렇게 되면 우리 노약자분들이나 어르신분들은 접하기가 쉽지 않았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저희가 지금 복지 궁금증을 찾아가서 해결해 드리면서 어른들에게도 조금 더 우리 복지에 대한 권리를 누릴 수 있게끔 많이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음. 이야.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방문 상담을 또 원하시든가 우리 정보 소외계층 등에서는 노약자들께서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 연락을 해주시면 저희 사회복지과에 전화하셔서 상담을 예약하시면 언제 어디든 그 어느 곳 몇 시가 됐든 찾아가서 직접 상담을 해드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복지 궁금하고 캐면 캘수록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게 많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음. 행정복지센터를 좀 자주 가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항상 뉴스를 하면은 항상, 항상 행정복지센터에서 다 알려드리니까.
네. 항상 행정복지센터.
네.
그러니까요. 무조건 제일 중요한 거는요, 저희 뉴스 세븐을 보시던가 안동시청 홈페이지에서도 계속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네. 네.
보시면 여러 가지 정보들을 얻을 수 있어요.
네.
우리 뉴스 세븐에서도 얻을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요. 예. 제가 다음 소식 또 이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네가 전달해 주세요. 네.
예, 제가 전달합니다. 어, 우리 안동 시내 보면은 시내 가운데 웅부공원이랑 문화공원 두 개 저 있지 않습니까?
네. 어, 그렇죠. 아, 맞아요.
예. 자, 도심 한가운데 공원 있는 거 굉장히 좀 좋았는데, 이제 그 웅부 문화공원을 시민 힐링 공간으로 또 문화예술 공간으로 또 이제 자리매김하기를 기대하면서 연차 사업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네. 오. 음. 어, 좋네요.
네.
음.
근데 한 가지 먼저 말씀드릴게요. 웅부공원이 우리 역 쪽에서 보면은 왼쪽이 웅부공원, 영가헌인데 웅부공원, 오른쪽 전 콘텐츠 박물관인데가 문화공원입니다.
음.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예, 합쳐서 웅부문화공원이라고 하는데, 이제 네, 어, 이 공간을 이제 문화예술 행사 장소 그리고 꽃이 어우러진 생태공원으로 조성하기 위한 정비 사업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아, 웅부 문화공원. 음. 네.
어, 올해 일 단계 사업으로 웅부공원의 안동부 신목 외과수술 정비, 공중화장실 리모델링, 또 안전을 위해서 씨씨티비하고 보안등 증설, 어, 안내판 설치 등 이제 또 자, 이제 기본적인 사업을 <laughs> 진행하고, 어.
네. 아, 좋다. 어우. 예. 괜찮아, 괜찮아. 기분 되게 좋지. 지금 막, 막 엄청나서 막 다이돌핀까지 막 지금 돌죠.
아, 너무 좋아요. 이야,
기분, 어, 어, 어.
엔돌핀 막 돌고 막, 어우, 병풍 앞에서 약간 위축되는 기분 조금.
병풍 뒤에서 안 하니까 다행인 줄 알고.
어.
<laughs> 자, 갑시다.
예. <laughs> 자, 하, 올해 하반기에는 이제 수목 화단 정비, 홍보 전광판 설치하고, 내년에는 이 단계 사업으로 경관등 조치, 또 영가헌, 대동루, 또 종각 단청, 또 이제 기타 이제 색채 복원 사업 등 이런 거 사업을 지, 진행하면서 지난해 이제 백 건 등의 문화예술 행사하고 한 사만 명 정도가 오셨고, 음.
네. 음. 음. 네. 많다. 어.
굉장히 지금 도, 시민들에게 가까워지는 공원인데, 이 웅부공원이 옛날에 안동 군청하고 뭐 옛, 옛 대도호부, 이거 고려시대 대도호부 관청이 있었던 자리인데, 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렇죠. 대도호부. 네.
이런 자리를 빼 옮기고 나서 공원 음. 만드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고, 저도 막 놀러 가고 문화예술도 하고. 음.
정말 좋은 건 문화예술 활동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의 진짜 어떻게 보면 서울의 대학로 같은 공연장이 된 거잖아요.
음.
완전히 자리매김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
어, 문화예술을 하는 사람들은 물론이고, 그리고 가족 나들이 코스로도 저녁 시간대가 되면 조경을 이쁘게 꾸민다고 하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네. 네.
또 하나는 저희가 여기에서 또 하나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거는 어, 주차 장소가 조금 많이 협소한 부분이 있어요.
음, 네, 그렇죠.
그런 부분들까지 조금 신경을 써주신다면 더 많은 분들이 와서 즐길 수 있는 공원이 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네.
이런 생각도 이야기해야 또 해주시죠.
아유, 해주시겠죠?
시민들이 원하고 있잖아요.
네.
나는 나는 안동시민, 나는 나는 이렇게만 할게요. 네.
새로 나온 노래예요?
<laughs> 아, 몰라, 나도 날 잘 모르겠어요. 나도 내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우리 피디님 지금 뒤돌아 계시잖아요. 야, 미치겠다. 자, 이어서 또 하나 뉴스를 더 전달해 드리는데요.
네.
오는 이십칠 일입니다.
네.
오는 이십칠 일 토요일에 농촌 공동체 사업으로, 지원 사업으로 다양한 농촌 체험을 할 수 있는 주식회사 니껴바이오 농업회사 법인과 함께하는 프로그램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음, 재밌겠다.
콩 모종 심기, 그리고 콩나물 키우기, 미생물 배양, 그리고 콩으로 만드는 팥빙수, 인절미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들이 함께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 오.
제가 볼 때는 무료로 진행이 되는 사업이다 보니까 조기 마감이 예상이 돼요.
야, 빨리 신청해야겠는데?
네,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면서요. 궁금한 사항은요, 팔오칠에 칠공오공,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밑에 나가죠? 팔오칠에 칠공오공으로 문의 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자세한 상담과 함께 신청서를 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농촌의 소중함, 그렇죠?
음.
그리고 농촌에서 나오는 농식물들에 대한 소중함과 귀함, 그리고 그, 그의 땀을 알아줘야 될 것 같아요. 옛날에요, 제가 밥을 먹다가 밥알을 조금 묻히면서 남긴 적이 있었어요.
네.
예전에 시골에서.
음.
그거 남겼다고 우리 할아버지한테 숟가락으로 그냥 딱 와.
야, 저도 많이 혼났어요.
아, 기억나요.
밥풀 남긴다고.
예, 근데 소중한 걸 알아야 됩니다.
네, 소중하죠.
어, 우리 지역에서 나는 우리 곡물, 정말 좋은 곡물을 우리가 먹는 것도 감사해야 될 뿐더러 다른 지역, 다른 나라의 사람들은 못 먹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아유, 그럼요. 안타깝죠.
먹어줘야 되고 잘 지켜줘야 되고 아끼고 사랑해줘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자, 그리고 이제 드디어 여름 휴가철이 시작이 됐어요.
네.
많은 분들이 물놀이 가실 텐데 우리 아이들 밝은 색의 옷을 입혀서 물놀이 할 때 정말 안전하게 놀 수 있도록 꼭 지켜주시고요.
음.
그리고 벌레 물리지 않게 꼭 조심해서 미리 뭐 스프레이 뿌려주시고, 그리고 너무 깊숙한 숲까지는 들어가지 않는 것이 좀 좋다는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항상 안전에 유의해서 놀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즐겁게 놀러 갔는데 즐겁게 와야죠.
그럼요. 네.
우리 병풍 앞에 있다니까.
아, 너무, 아, 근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좋은 거 아셔야죠. 어. 그래가지고 우리 다음번에는 어디 갈지 한번 정해봅시다.
네.
우리 다음번에는 도산서원에 가볼까요?
음. 아유, 그, 좋죠.
네, 도산서원에 가서 딱 이제 우리도 공부를 하는 유생들처럼 변신을 해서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어, 꿈일 뿐입니다.
네.
<laughs> 꿈일 뿐이고요. 뭐 갈 수 있으면 좋고, 아이고 어르신, 예. 그래가지고 저희도 한 번 더 야외 촬영을 또 한 번 진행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공간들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하면 제일 좋은데, 예.
어, 공간 너무 좋아요, 여기.
한 번씩 오셔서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소중한 이곳, 선조들이 남겨준 이곳을 자랑스럽게 소개해주는 것도 주말 나들이 코스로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시고요. 자, 저희는 농업회사 느껴바이오와 마이팜과 함께하는 뉴스 세븐이었습니다.
마이팜과 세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음, 좋네. 음, 시원하다. 여기가 그거를 해야 되는데 만대루에서 병풍처럼 보인다 그래서 여기가 병산서이란 말도 있거든요.
어, 맞아. 이따가 그냥 여기 그냥 스케치 하나만 하고, 그리고 가면서 어, 병산서원 표지판 같은 거 있잖아.
네. 네.
이런 거 하나 찍고, 요 입구 요거 요거 하나 찍어 놓으면 되잖아. 그렇게만 하자. <laughs> 야, 이거 끝까지 다 넣어볼래? <laughs> 재밌겠다. 그냥 이거 그대로 넣어볼래?
네.